안녕하세요. 대한민국 가스명장 전삼종입니다. 제가 배울 때는 이제 고압가스 화학 분야의 이제 어떤 기능장이었었는데요. 현재는 그 가스 그 기능장으로 통폐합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배울 때는 고압가스 화학, 그다음 고압가스 기계, 고압가스 취급, 고압가스 냉동 해서 네 개 분야가 있었는데요. 지금 네 개 분야를 좀 더 통폐합해서 이제 가스 명장으로 이제 호칭을 이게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이게 하고 있습니다. 네. 요, 요 가스 분야는 또 어떤 가스 설비하고 어떤 안전관리가 이제 그, 그 주로 이제 기술을 많이 쥐어야 되는데요. 그 가스를 이제 설치하고 이제 유지 보수, 유지를 보수하고 이제 그런 데서 이제 나오는 이제 어떤 그 안전관리 기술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설치한 다음에는 이제 그 가스를 점검, 점검하고 이제 누-, 누수를 이제 점검하는, 그 가스가 새는지 안 새는지 이제 탐지하는 그런 그 안전관리 또 이런 업무가 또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 가스가 이제 설치 다 한 다음에 이제 그 가스가 사고 났을 때 어떤 응급처치, 응급하게 대처할 수 있는 그런 능력, 그 능력을 좀, 좀 키워야 되고, 긴급한 상황 시에 그거를 그 어떻게 사고가 더 이상 또 나지 않게끔, 확대, 확산되지 않게끔 그런 이제 그 작업을 할 수 있는 그 기술이 또 가스 기술의 또 주요 업무라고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뭐 어떤 시설에 대한 어떤 점검이라든가 또 어떤 소통에 의해서 이제 소비자들하고 이제 기술을 이제 공유할 수 있고 기술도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주로 하는 것이 고압가스 화학 쪽의 주 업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그 어떤 그 안전에 대해서 어떤 그럴까 어떤 기술을 배우면서 이제 처음부터 이제 완벽할 수는 없기 때문에 좀 이게 자기가 어떤 자부심, 어떤 자기가 할 수 있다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이제 기술을 처음에 배워야 되죠. 처음에 이제 경력을 좀 쌓아야 되고, 거기에 대해서 경력 쌓다 보면 자, 저본도 모르게 이제 어떤 자신감도 생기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대처 능력도 생기기 때문에 항상 그런 식으로 이게 그 단계 단계를 이게 그 숙련을, 그 기술을 그 개발하게 되면은 그다음 보다 좀 더 안전하게 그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어떤 가스는 광범위합니다. 뭐 에너지를 이제 사용하는 데는 모든 게 다 뭐 포함이 되는데요. 주로 이제 기술 공무원이 화학 쪽이나 이제 기계 쪽에 이제 기술 공무원을 할 수도 있고, 그것도 이제 그다음에 이제 그 공공기관, 이제 한국가스안전공사나 어떤 가스기술공사, 그런 그런 공사, 공사 쪽도 있고, 그다음에 고의 이제 어떤 개인 저기 그 사업체에서는 이제 도시가스, 도시가스하고 이제 엘피지 사업자 그렇게 나누고, 이제 거기에 이제 각종 이제 제조업체, 그걸 만드는 제조업체나 요 그걸 설치해주는 그 시공업체, 그거 다양하게 있는데 자기 적성에 맞게끔 거기에 이제 기술을 개발한다든지 어떤 산업 현장에서 어떤 시공이나 그 작업을 할 수 있는 자기 여건에 맞춰서 적성에 맞춰서 이제 취업을 하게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고등학생이나 이제 대학생들 이제 진로교육이나 이제 숙련 기술을 전수하다 보면은 처음엔 배우기 싫었는데 이제 조립하고 이제 만지는 걸 좋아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기능사나 자격증을 따게 되고 산업 현장에서 이제 그 활용하게 되면은 일단은 다른 업종보다는 그 어떤 기본급보다는 또 더 많은 보수를 받을 수가 있고, 거기서 이제 자격증도 중요하지만 이제 숙련 기술을 이제 경력을 쌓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뭐 다른 업종보다는 한 배로 아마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술을 처음에 배우기는 모든 게 이제 어떤 어렵고 힘들고 낯선 면도 있지만은 이제 그의 멘토나 어떤 숙련 기술의 어떤 경험자에 의해서 숙련 기술을 잘 받으면은 초창기에 한 일 년, 이 년, 삼 년만 어떤 숙련 기술을 그, 어, 배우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본인이 이제 자기 개발을 해서 자기만의 어떤 숙련 기술을 어, 특성화된 기술을 만들어서 계속 저 활쳐나간다면 아마 그 미래가 아마 굉장히 많이 보장이 돼 있을 거고, 현재 이제 그 젊은 친구들이 이제 많이 이제 그 보고 배우고 좀 할 수, 활용할 수 있게끔 저희도 이제 멘토나 그 숙련 기술 전수해 줄 거고, 그런 기술은 이 이제 저희가 이제 저희가 대한민국 명장이 이제 할 그 업무라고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작은 어떤 실수가 이제 큰 대형 사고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성격이 좀 꼼꼼하고 그 어떤 그 성실한 그런 친구들이 있을 것. 어떤 근면이나 근성, 그것도 그 성실한 사람들이 주로 이제 안전관리 쪽으로 좀 할 수 있고, 어떤 사고가 일어나거나 대처 능력, 어떤 그런 어떤 소통이 잘 되는 그런 친구들, 항상 자기 혼자만 어떤 사고가 발견했을 때 어떤 신고 안 하고 자기 혼자만 하려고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주변 사람하고 같이 협동, 협조를 할 수 있는 그런 소통이 가능한 친구들이 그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뭐 안정적인 어떤 직업을 찾기 위해서 저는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청소년 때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부모님이나 이제 선생님들의 어떤 그런 권유에 의해서 이쪽 뭐 대부분 이제 학교에는 뭐 기계나 화학이나 뭐 전기나 전자나 뭐 그런 식으로 이게 분야가 나와, 나눠 있지만은 제가 이제 가스 쪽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화학 쪽에 이제 관련된 게 많이 있어가지고 그런 전 그 부모님 권유에 의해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됐는데, 처음에는 뭐 어렵고 낯설고 뭐 그런 거 힘들고 포기할 수 있는 게 많이 있었는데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제가 이제 도전을 하면서 또 제가 또 하고 싶은 그 공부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이제 자격증도 따고 거기서 경력을 쌓아가지고 그 승전 기술을 계속 이렇게 발전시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뭐 어려웠던 점들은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뭐 현장 현장에서 제대로 작업이 안 됐을 때 제 생각대로 뭐 또 직원들하고 소통이 안 돼가지고 어, 작업이 늦어졌을 때, 또 어떤 그 어떤 개발을 했는데 그 개발이 그, 그 다음 단계로 못 넘어갔을 때 그런 뭐, 뭐 어려움이 많이 있었지만 그걸 이제 극복할 수 있는 거는 그런 시행 오차를 겪으면서 제가 이제 그 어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도전했기 때문에 지금의 이런 어, 좋은 어떤 대한민국 명장이라는 호칭을 가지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많이 느꼈죠. 하면서 이제 제가 설치하고 점검하고 이제 유지보수 하는데 그런 것도 이제 사람이 일하는 거다 보니까 이제 제대로 안 되는 그 작업이 안 되고 같이 또 이렇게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같이 이제 일하는 동반자들이 이제 어, 기술자들이 이제 호흡이 맞아야 되는데 그 어떤 일이 이제 호흡이 안 맞으면은 그 안전사고가 또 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내가 많이 알고 있어도 옆에 있는 친구들이 그걸 많이 이제 그것도 협조를 해가지고 이제 돼야 되는데 그 뭐 이 인 일 조, 삼 인 일 조로 작업하는 과정에서 이게 어떤 조금만 방심을 하게 되면 어떤 사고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런 게 안전, 안전주의가 굉장히, 굉장히 좀 힘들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laughs> 어떤 사고가 났을 때 응급처치라든가 응급대책을 이제 해야 되고 응급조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제 안 되면은 자기 혼자 끙끙 앓다 보면 이제 더 이제 큰 실수가 나고 이제 응급처치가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옆에 있는 동반자하고 작업자하고 이제 소통을 해야 되고 또 거기서 어, 어떻게 순간적으로 경험이 많이 있으면 응급처치가 바로 되는데 또 응급처치가 안 되면 그 조-, 자그마한 사고가 큰 사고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런 것이 항상 이제 그 염려되고 긴장되고 기본적인 공구라든가 기본적인 자재라든가 거기에 응급처치할 수 있는 걸 항상 이렇게 준비를 하고 뭐 있어, 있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또 이제 작업 현장 하다가 이제 그 기계에 의해서, 기계에 의해서 어떤 자동화로 이제 이루어지는 기계인데, 요즘은 이제 사물 인터넷이나 이제 인공 뭐 에이아이로 이제 그 저 작업이 많이 이루어지지만은, 지금 그 기계 안에 또 어떤 작업자 부주의에서 손가락이 낀다든지 어떤 작업자의 어떤 실수에 의해서 다음 지금 해, 해야 될 것이 다음 공간으로 일어나면은 이게 손발이 안 맞아가지고 이제 안전사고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작업할 때 좀 그 어떤 기계가 왔다 갔다 하는데 손을 대가지고 이제 손가락 끼어서 손이 이제 뭐 부서, 뭐 부러지는 경우는 있었고, 근데 그런 거는 이제 뭐 큰 건 아니었지만은 그런 그 미세한 그런 그 작은 실수가 그냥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게 제일, 제일 좀 걱정스럽고 안전스럽기 때문에 항상 작업에는 긴장하고 초긴장을 합니다. 긴장을 하고 어떤 긴밀하고 그 이루어질 수 있게끔 그런 그 교육하기 전에 미리 또 안전교육을 또 한 한 시간 정도 같이 하고 있어요. 그래 해가지고 이제 실수 작업할 때는 전혀 이제 문제 없게끔, 아무리 이제 초보자가 이제 기술자가 이제 배우러 오지만은 잘하는 사람하고 못하는 사람하고 같이 붙이지, 초보자가 그냥 작업을 할 수 있게끔 처음부터는 이렇게 시키지 않습니다. 그런 거지 그냥. <laughs> 네. 그래서 항상 뭐 하게 되면은 먼저 이제 먼저 뭐 미리, 미리 사전에 뭐 집에, 집에 같은 경우는 뭐 집을 나가기 전에 뭐 불 끄고 뭐 가스레인지 끄고 뭐 기본적인 수돗물이라든가 기본 안전장치 그런 것들을 다 이제 점검하고 필요 없는 전기 스위치는 다 빼고 그런 식으로 산업 현장에서도 어떤 불필요한 것들은 전부 다 이게 차단을 다 시킵니다. 전기적인 것, 저, 뭐 전기적인 화재가 날 수 있고 가스 어떤 폭발을 날 수 있기 때문에 밸브, 밸브가 있지만은 밸브에 또 중간 밸브 있고 또 메인 밸브가 있어요. 그 삼 단계 밸브를 항상 이렇게 점검해서 직원이 다 했더라도 제가 또 최종적으로 또 점검을 해서 이렇게 마감을 시키고, 그래서 안전조치를 다 한 다음에 이렇게 항상 이렇게 퇴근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게 그게 습관화가 안 되면은 좀 이게 저 모든 그 대충 넘어가다는 가스업계에서는 근무를 못 하죠. 그래서 성실하고 꼼꼼하고 책임감 있는 친구들이 어떤 가스업계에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제가 이제 숙련 기술을 이제 전수해주고 그 학생들이나 산업 현장에 있는 그 어떤 기술자들, 어떤 뭐 초보자로서부터 중장년까지 이제 교육을 시켜서 산업 현장에 내보냈을 적에 그 사람들이 어떤 자격증 따고 이수증 따가지고 이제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기술자를 인정받고 그 어떤 산업에서 현장에서 일할 때 그럴 때하고 또 학생들은 자격증 따가지고 이제 어떤 대학교 들어가는데 좀 가산점을 받아가지고 저 취업을 하고, 또 대학교 다니면서도 가끔 이게 전화가 와요. 전화가 와서 뭐 카톡이나 인스타그램에 또 올려놔서 이제 그, 그 선생님이 잘 가르쳐 준 것을 대학교 공부할 때 많이 도움이 됐다. 그런, 그런 얘기도 하고, 또 스승의 날 또 이게 그 제일 뿌듯했던 거는 이제 스승의 그, 그 노래를 불러주면서 감사하다는 그런 표현을 할 적에 좀 마음이 움클, 움클, 움클했습니다. <laughs> 이게 제가 이제 가스 배관 중에 이제 폴리에틸렌 배관은 이제 지상 배관이 있고 지하 배관이 있어요. 이제 그 지상 위에 이제 건물에 짓는 이런 배관을 설치하는 게 또 있고, 또 지하에 배관을 설치해서 이제 나가는 게 있는데, 저는 이제 지하에 땅속에 들어가는 이제 지하에 이 배관이 이제 폴리에틸렌 배관이 그 어떤 특성을 보면은 이제 그 깨지지 않고 터지지 않고 이제 어떤 시간이 지나도록 그 어떤 장, 장기적으로 어떤 수명이 좀 길고 오십 년, 백 년 가도 아무 이상이 없고, 우리가 이제 비누가 땅속에 들어가면 이제 썩지 않고 이제 백 년 이상 간다 그러는데, 그런 원리를 위해서, 그런 원리의 어떤 합성 수지를 그 가스 배관을 만들어 가지고, 지금 뭐 일본이나 미국 같은 데는 이제 그 고베 지진이라든가 뭐 미국의 라스베가스 어떤 지진 같은 데는 이제 배관이 이제 지진이 나면 모든 배관이 다 터져요. 가지고 뭐 배관이 이제 연결한 부분들이 전부 다 터져서 이제 가스 사고, 사고도 나고 이제 수도 같은 경우는 수도, 전기 전부 다 끊어지는데, 피이는 그런 장점이 있어가지고 그런 장점이 있는 거를 저는 이제 그걸 이제 붙이는 기계, 접합하는 기계를 이제 개발을 해가지고 특허 내고 어떤 특성화 시켜가지고 산업 현장에 이제 적용을 하고 있는데, 그런 이제 기계를 이제 외국에서는 이제 오랫동안 이제 사용을 하고 있었지만 국내에서는 이게 역사가 깊지가 않아요. 그리고 역사 깊지 않은데, 그건 한 삼십 년 전에 구십 년도 초반에 제가 이제 기계를 이제 국산화 시켜가지고 이제 산업 현장에 보급시키고, 그걸 또 안전 교육도 시켜가지고 그 융청의 어떤 접합률, 어떤 효율성을 높여가지고 어, 산업 안전에 어떤 기여를 했다고 좀 보고, 그 제가 또, 어, 개발한 기계가 산업 현장에서 쓰고 써가지고 그 각종 그 인증센터에서 인증을 받고 또 그렇게 좀 활용했던 것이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성공 비결이라면 저는 어, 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이제 부지런하면은, 부지런하면은 굶어 죽지 않고 굶어 죽지 않는다는 말을 하고 싶고, 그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좀 최선을 다하고 다하면은 그 어떤 그 목표를 이룰 수 있고, 뭐 어떤 일이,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자기가 목숨을 걸고 일을 하면 또 안 될 것도 없습니다. 항상 그 어떤 분야든 이게 뭐 힘들고 뭐 좌절할 수 있지만은 자기가 어떤 목, 중장기 목표를 세워가지고 이 분야에서 내가 성공하겠다, 이 분야의 최고가 어떤 거라도 한 분야의 최고가 되겠다는 어떤 그 목표를 설계, 설계하게 되면은 뭐 어떤 고난도 이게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laughs> 이게 우리나라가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가스 보급률이 한 팔, 구십 퍼센트 돼요. 얘가 돼가지고 이제 처음에는 이제 서울 경기 지역으로 해서 이제 지방 쪽으로 했는데 지방도 이제 과포화 상태고, 가스 업계의 어떤 비전이나 발전은 이제 수소, 수소 전기차가 이제 많이 그러는데, 수소는 그 완전히 분해하면은 물이 생성이 돼요. 물이. 자동차는 이제 메탄가스, 이산화탄소가 많이 발생을 하는데, 이천삼십 년에는 이제 그 어떤 화석 연료가 다 없어지고 이제 청정 연료로 나오는데, 그래서 수소는 이제 완전 분석, 분해하게 되면 이제 물이 생성이 되기 때문에 수소 에너지가 앞으로는 가스 쪽으로 이제 비전이 있고, 그쪽으로 어떤 연료나 지금은 이제 엘피지나 이제 도시가스를 쓰지만 이제 수소 쪽으로 해서 이제 연료나 어떤 에너지 쪽으로 그쪽으로 이제 많이 이제 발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쪽으로 인해서 이제 천연가스가 이제 많이 이제 그 보급이 되면은 좀 그 또 친환경적인 그런 연료로서 어떤, 어떤 그 환영이 되, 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이제 지금은 이제 어떤 뭐, 지금 뭐 명장에서 이제 전부 다 이제 끝이 끝이 아니라 이제 새롭게 시작한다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청소년들이나 여러 기술을 배우겠다는 사람들하고 같이 이제 그 성장해 나가는 그런 발판을 잡고요. 일단은 이제 후배들 양성을 위해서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걸, 제가 기술자가 이제 혼자만 가지고 있는 게 어떤 기술이 아니기 때문에 그 더불어 이제 그 전수, 기술, 숙련 기술 전수를 해주고, 그거를 이제 전통이 끊어지고 내가 알고 있는 노하우가 더 좋은 어떤 기술이 개발될 수 있게끔 또 후배 양성이나 아니면 저, 저, 저 배우겠다는 어떤 청소년들한테 그렇게 임-, 어, 기술, 기술을 이제 배우는데 그 도움을 줄 수 있게끔 노력하는 게 제 어떤 희망입니다. 제가 제일 하고 싶은 건 이제 그 하기 싫은 거는 억지로 하지 말고 자기가 좋아하고 자 하고 싶은 일에 그게 어떤 발현시켜 가지고 어떤 그게 거기서 정답이 있을 것 같아요. 그거를, 그거를 이제 누구나 어떤 그 한 가지 기술은 다 있다 그래요. 근데 그 소질을 그 발견을 못하고 이제 주변에서 이제 보는 사람, 부모나 이제 가까운 사람이 부모나 어, 선생님들이나 본인이 하고 싶다는 거를 이제 발전시켜서 어느 한 분야에도 최고의 어떤 그 기-, 그 전문가가 될 수 있게끔 그렇게 좀 기울여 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초창기 어렸을 때부터 이게 그 소질을 이렇게 보고 봐가지고 뭐, 뭐를 좋아할지 뭐를 잘하는지를 이제 파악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성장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는 게 제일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